오늘 아침은 어제 만들어 놓은 반찬들이랑 밥이랑 같이 먹고 교토역 가서 정기권도 끊어야 돼서 갔다가 교류회관 갈 거예요. 저희 정기권 만들러 교토역에 왔어요.
나 코로나
이쪽으로 가다 보면 버스 정기권 끊는 데가 나오거든요. 여기서 끊을 수 있어요, 정기권. 이렇게 들어가면 이렇게 시버스 끊는 데가 있거든요. 오늘은 사람이 좀 많은데 저기 하는 게 있어요. 끊는 곳이었고 1일권 끊는 곳이었고 정기권은 여기서 끊는답니다. 바로 코인락커가 이렇게 있어요. 먼저 시버스를 끊으려면 여기 이렇게 표를 작성을 해야 해요. 저는 다음 주 월요일부터 수요일까지 한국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저는 한국 갔다 와서 끊을 거고 오늘은 패트만 끊을 거예요. 거의 이렇게 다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거 보시고 따라 하시면 됩니다. 한 달짜리는 9,660엔이고 세 달짜리는 27,530엔이고 6개월짜리는 52,160엔이에요. 이렇게 해서 나와요.
밑에 개인정보가 다 적혀있기 때문에. <laughs>
<laughs> 여기서 끊으시면 됩니다.
6개월 거는 그거 하면 파산이에요, 파산.
맞아, 화산이. 오늘 날씨가 진짜 좋아서 되게 잘 보여요. 저희는 100번을 타고 교토역에서 100번을 타고 교류회관으로 갑니다. 100번은 앞에서 카드를 찍고 타요. 교통버스인데 가격은 똑같아요.
<laughs> 저희 수업 끝나고 아까 밥 먹어서 근데 너무 일찍 먹어서 배고플 것 같아서 오렌지 싸온 거 먹을 거예요. 냉장고 냄새가 너무 많이 나. 여기 밖에 엄청 예쁘죠? 밖에 나갈 수 있는 건지 없는 건지 모르겠단 말이야.
저희는 교묘지에 다시 왔어요.
오늘 수업 끝나고 쇼핑을 하려고 그랬는데 살 게 조금밖에 없어서 오늘은 쇼핑하러 왔어요.
살 게 있어서
교묘지에 왔어요.
지금 배가 너무 고픈데
아침에 밥 너무 조금 먹었어.
먹을 게 여기 하나도 편의점도 없고
진짜 이 근처에 먹을 게 진짜 하나도 없어요. 입술은 찢어질 것 같고 지금 <laughs> 건조해가지고.
지금 할 수 있는 거라고 한 끼 줍쇼밖에 없는데 아, 배고파.
띵동. <laughs>
진짜 아깝다. 교류회관이라.
유치원 통근버스가 지나갔어요.
유치원 통근버스라고 하니까 되게 어린이랑 어른이랑 <laughs> 합쳐진 말 같아. <laughs> 있는데 별의 별걸 다 팔아요. 지친 매트씨.
힘들어.
오늘 다 닫나봐요. 안 여나봐요. 매트씨. 여기 그것도 팔아.
그니까.
너가 좋아하는 거. 근데 이거는 누구나 다 좋아할 수밖에 없는 맛이야.
왜냐면 안에가 크림치즈 아이스크림이고 밖에가 코코다스.
코코다스잖아.
저희는 이제 여기 다 구경하고 러쉬 갔다가 이온몰 갈 거예요.
아까 저기 계속 앉아 있었는데 어떤 분은 뒤에서 똑같이 저희랑 앉아서 책도 읽으셨어요.
맞아.
그리고 방금 강아지 코 만졌어.
진짜 멋있는 강아지였어. 러쉬 갔다가 이온몰 가서 집에 가서 저녁 먹겠습니다. 여기 교토 러쉬는 러쉬 스파도 같이 하고 있답니다. 여긴 펫들, 선물 상자들. 진짜 많아. 종류. 다양한 bath bomb들, 비누들. 요즘엔 집에서 이 파란 비누만 쓰고 있어요.
데비스 가든 레몬트리예요.
데비스 가든 레몬트리 스프레이 사고 나왔는데 여기 애플 매장 주는데 너무 배고파서 빵 샀어요. 달아. 클리어. 어때?
그냥 그래.
그냥 그래? <laughs>
아까 여러 우유 먹어봤는데 이 우유가 그나마 몰래 탄 맛 안 나요. 개새끼들.
진짜 물에 탄 맛이 안 나. 이거는 그냥 맛있다 아니라 이건 그냥 물에 탄 맛이 안 나.
그나마 먹을만해. 신라면.
응.
이거 지금 당장 둘이서 3개 먹을 거.
응.
내 최애 아이스크림.
단호박 하겐다즈 진짜 맛있어요.
근데 이게 이제 안 나와서 이온몰에서만
이온몰에서만 구할 수 있어요.
그나마 먹을만한 울맛 안 나는 우유. 교자 라면이랑 먹을 거. 그다음에 이거는 매트씨의 최애 인스턴트 라면.
제 비상식량이에요.
오늘 디저트 원 육포, 수 오징어.
육포,
이거는 뭐더라? 베넨제리.
베넨제리 아이스크림,
이 맛이 제일 맛있더라고요. 이건 매트씨 거.
반죽맛.
이건 저도 블로그에서 본 건데 여기 녹차가 이거가 진짜 맛있대요. 이거 디저트 계속 나오는 중. 제 최애 과자.
<laughs> 세븐도 들렸어요, 중간에.
그 다음 디저트.
<laughs>
그 다음 디저트. 세븐. 그 다음 거.
다음 디저트.
번복합니다. 안 합니다.
<laughs>
<laughs> 하기 싫어요. <laughs>
오늘 저녁은 라면 3개 끓여서 이제 먹으려고요. 집 근처 동네 카페에서 조각 케이크 하나 샀거든요. 그거 먹으려고요.
저희도 여기 처음 먹어봐요. 이렇게 보여요? 오! 이렇게가 아니었어. 여긴 되게 약간 타르트 같은.
응, 타르트 같아.
어때요, 매트씨?
커스터드 크림 같아.
맛있어?
나는 그냥, 응.
그냥 그래? 다음 디저트. 육포 진짜 오랜만에 먹어봐.
응. 야, 얘네 육포양 뭐야?
양 뭐야?
그리고 여긴 윤기가 도는데 얘네는 그냥 굳어도 자빠져 다 굳어.
에이씨.